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십이 년 용띠분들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좋은 소식이 다가옵니다. 무속신앙에서 길한 바람이 분다는 말이 있는데 이 달엔 그 바람이 집안과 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듭니다. 올 한 해 쉼없이 달려오셨지만 마음속 불안이나 작은 걱정들이 쉽사리 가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용이 물 위에 오르는 시기처럼 지금부터는 조금씩 마음의 평온과 웃음을 되찾게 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선 조화로운 흐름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달엔 내 기운이 따스한 불빛처럼 퍼지니 주변 사람과의 작은 대화 한마디만으로도 큰 힘을 얻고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며 올해 남은 운까지 꽉 잡는 방법을 영상 마지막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며 희망 찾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마음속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따뜻한 기운을 보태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오십이 년생 용띠의 십일월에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의 흐름은 차분하면서도 깊은 생명력이 감도는 달입니다. 십일월은 땅속의 새싹이 조용히 뿌리를 뻗는 듯한 기운이 깔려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겨울을 앞둔 이 시기는 내면의 힘을 키우고 조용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오십이 년생 용띠는 원래 든든하고 믿음직한 에너지를 지녔어요. 여기에 십일월의 흐름은 물을 머금은 대지처럼 용띠의 내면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올해의 기운과 겨울 초입의 달의 힘이 만나 안정적이면서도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이번 십일월의 큰 장점은 편안함과 지혜로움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무속에서 기운의 흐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흐름이란 사람이 살아가며 몸과 마음의 감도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예요. 올해 용띠에게는 이 기운이 아주 맑고 편안하게 흐르니 혼자 있을 때에도 마음이 조용하고 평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고민하던 일이 스르르 풀리기도 하고 답답했던 마음속의 매듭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뿌리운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 오랫동안 해온 것에 더 깊이 몰입하며 안정을 찾는 시기를 뜻합니다. 십일월의 용띠는 바로 이 뿌리 내리기가 잘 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자신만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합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작은 손길을 보태주는 것만으로도 주변에 큰 힘이 됩니다. 용띠는 원래 지도자적 기질이 강한 띠입니다. 이 달에는 이런 특성이 더욱 돋보이니 가족 안에서 든든한 어른의 자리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간 쌓여온 소소한 즐거움과 감사의 마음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마음 챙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 챙김이란 조용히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고 좋은 기억과 기운을 스스로 되새기는 작업이에요. 십일월에는 이런 마음 챙김이 용띠에게 큰 복이 됩니다. 또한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 따뜻한 이야기 나누기, 작은 선물 주고받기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용띠는 금전적으로도 좋은 소식이 많습니다. 뜻하지 않은 작은 이익이나 예상치 못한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기쁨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연 덕분에 들어오는 복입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을 준 일이 예상 밖의 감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바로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정입니다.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작은 부탁 혹은 도움 청하는 목소리에 따뜻하게 손을 내밀면 이것이 곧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무속에서는 정으로 맺는 인연은 천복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처럼 사람과 맺는 인연 그 자체가 가장 큰 행운의 시작입니다. 만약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자신을 너무 과하게 몰아붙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쉬어가기가 중요한 시기이니 힘든 일이 있으면 잠깐 멈추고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 생각하면 모든 일이 더 잘 풀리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을사년의 흐름 위에 정해월이 더해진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 본다면 올해가 나무와 불의 힘이 서로 어우러지는 해입니다. 정해월은 맑은 불과 맑은 물이 함께 움직인다고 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서로 다른 성질이 합쳐지면 뜻밖의 기회가 피어나듯 용띠분들에게는 새롭게 열리는 문이 많아지게 됩니다. 용띠는 본래 큰 산과 바다를 모두 담을 수 있는 기운을 지녔다고 여깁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예로부터 지혜롭고 인내심이 깊으며 한번 결심하면 큰 일을 이루는 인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달은 맑은 물과 같은 해월의 힘이 용띠의 지혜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해는 마음을 넓게 열게 하고 정은 맑고 부드러운 불이어서 생각과 마음을 따뜻하게 밝혀줍니다. 이런 흐름은 용띠분이 그동안 묵혀왔던 경험과 실력을 빛나게 만드는 기운입니다. 이번 십일월의 좋은 점은 바로 그간 쌓아온 덕과 인연에서 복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구조라는 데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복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록은 복이 들어오고 먹을 것이 넉넉해진다라는 뜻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까운 가족, 지인 혹은 뜻밖의 소식에서 마음을 환하게 해줄 일이 찾아듭니다. 나눔과 베풀의 덕이 쌓여 뜻하지 않은 선물이나 작은 재물이 찾아드는 운이 강해집니다. 이달에는 평소보다 마음을 넓게 쓰고 작은 감사의 인사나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따뜻한 안부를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주명리에서는 이를 덕을 쌓는다고 표현합니다. 덕을 쌓는다는 것은 작은 선행이 커다란 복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용띠분들은 이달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응원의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그 복이 두 배, 세 배로 커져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또한 이 달에는 예전부터 바라던 일을 다시 꺼내보면 좋습니다. 오래 미뤄둔 계획 혹은 망설였던 새로운 시도에 좋은 소식이 깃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기회가 열린다는 의미입니다. 기회가 열릴 때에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두려움 없이 한 걸음 나아가는 용기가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일입니다. 무속적으로 귀인의 도움이란 말이 있습니다. 귀인은 어려운 일을 거들어주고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길을 열어주는 인연을 가리킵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분들께는 가까운 이의 도움이나 새로운 인연이 복을 안겨줄 징조가 강하게 떠오릅니다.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평소와 다르게 찾아오는 부탁이나 제안입니다. 사주명리에서는 기운이 움직인다고 하는데 이런 기운의 변화가 예상치 못한 행운이나 횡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에도 마음을 열고 긍정적으로 응답하면 큰 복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마음이 쓸쓸하거나 고민이 생긴다면 꼭 가까운 이와 마음을 나눠야 합니다. 무속적으로 속마음을 터놓으면 액운이 흩어진다고 봅니다. 이달의 걱정은 오히려 새로운 지혜와 힘을 주는 기운으로 바뀌니 절대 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따뜻한 대화로 마음을 다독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깊은 물이 땅 아래를 채워주는 것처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새로운 에너지가 차오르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 이런 때에는 안에서부터 복이 올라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안에서 올라온다는 말은 오래도록 쌓아온 덕과 삶의 경험이 눈에 보이지 않던 복으로 열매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물의 기운이 재물과 인연의 문을 연다고 보는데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올해와 이달이 만나 낯선 변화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힘을 갖추게 됩니다. 용띠는 본래 땅을 뚫고 상승하는 힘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이번 십일월에는 그 힘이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올해는 조용히 흘러온 시간이 이달의 물기운과 어우러지며 빠르게 깊은 복이 차오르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이런 흐름은 금전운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작은 이익이나 선물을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한 인연이나 잊고 있던 소식에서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는 징조입니다. 이달 용띠가 가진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안정되고 걱정이 크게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마음이 편안해야 좋은 운이 머문다고 말합니다. 이번 달은 특별히 주변 친지, 가족과의 관계에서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이 감돌며 그 안에서 든든함과 지지, 나아가 금전적인 도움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삶의 기운이 편안하게 흐르기 때문에 소소한 행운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작은 선행이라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베풀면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달에는 작게라도 손을 내밀고 마음을 나누는 행동이 복으로 돌아옵니다. 누군가 곤란해하는 모습을 보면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내 운이 더 밝아지는 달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그동안 아껴왔던 계획이나 바라고 있던 소원이 조금씩 이루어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오랜 친구와의 만남, 집안의 반가운 소식, 그리고 기대하지 않은 금전적 도움이 갑작스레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문이 열린다고도 표현하는데 닫혀있던 기회가 스스로 열리며 내 곁으로 다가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도움이나 제안을 받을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마다 내 기운이 더 밝아지고 작은 인연에서 큰 재물이나 행운이 따른다는 점이 있습니다. 마음 한켠에서 작은 설렘이나 기쁨이 올라온다면 그때가 바로 새로운 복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남과 비교하며 불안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재물이나 기회가 남보다 늦게 온다 느껴질 수 있지만 이번 달에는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확실하게 복이 쌓여갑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거르지 않고 진심을 담아 보내면 어느새 큰 복이 나를 감싸게 되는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십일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큰 나무가 넉넉하게 그늘을 드리우듯 주변과의 화합이 복을 부르는 때입니다. 정의 에너지가 가득한 달에는 깊은 물이 천천히 흐르듯 용띠에게 인내와 지혜가 큰 힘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맑은 샘물 같은 마음이 복을 모은다고 전합니다. 여기서 샘물은 깨끗한 마음과 꾸준한 노력을 의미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주변을 감싸면 작은 인연도 커다란 행운으로 자라납니다. 이번 달 금전운을 돕는 행운의 숫자는 아홉과 네입니다. 아홉은 예로부터 완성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모든 일의 마무리와 성취가 따라오게 하며 새로운 시작에도 복이 깃듭니다. 네는 안정과 균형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블록 하나하나를 쌓듯 한 걸음씩 단단하게 내딛는 힘이 이 숫자에 담겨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올해는 푸른 나무의 해입니다. 푸른 나무는 생명력과 푸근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달은 맑은 샘물 같은 달로 서로 잘 어우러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용띠는 본래 기세가 크고 자기 뜻이 분명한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부드러운 물속에 큰 용이 유유히 노니는 듯한 모습이 됩니다. 주변을 포용하는 너그러움이 특별히 복을 불러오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마음을 터놓고 서로 나누는 대화가 중요해집니다. 용띠에게 이번 달 좋은 점은 오래도록 지켜온 신념과 원칙이 기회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사주팔자 명리학에서는 이번 달을 화합의 달이라고 부릅니다. 화합은 서로 마음을 맞추는 일입니다. 이 힘이 커질수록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활짝 피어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게 됩니다. 특히 용띠는 올해와 이달이 서로 보완하는 관계라서 예전보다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도 주변에서 먼저 손길을 내밀어줄 때가 많아집니다. 무속에서는 옹달샘 같은 기운이 필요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옹달샘은 조용히 샘솟는 복, 즉 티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행운을 의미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이 옹달샘의 기운이 흐릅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내면을 믿고 진정성 있게 사람들과 소통하면 금전운이 서서히 차오르게 됩니다. 아홉 관에 이 두 숫자가 함축하는 완성과 안정의 기운을 일상 속에서 자주 떠올리고 소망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그려가면 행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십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땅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 용띠에게 여유와 풍요를 선물하는 시기입니다. 무속의 관점에서 볼 때 용은 언제나 변화와 도약의 상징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임진생 용띠가 가진 큰 물의 에너지가 정해월의 물과 조화를 이루어 곡식이 잘 자라듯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피어오릅니다. 이때 물은 재물을 모으는 그릇이고 땅은 그 재물을 안아주는 품입니다. 그 흐름을 따라 물을 담는 유리병에 황금색 동전을 담아 집 안동쪽에 두면 집안에 흐르는 물기운을 잘 조절해 주어 들어오는 돈의 길을 더욱 넓혀줍니다. 또한 옥으로 만든 작은 거북이 장식을 현관 근처에 놓는 것도 좋습니다. 무속에서는 거북이를 장수와 재물의 수호신으로 여기는데 이 거북이의 기운이 집안의 안정된 흐름과 금전의 지혜를 함께 불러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쓰는 지갑 속에는 붉은 천 조각을 넣어주길 권합니다. 붉은색은 무속에서 재물과 운을 끌어들이는 가장 강력한 색이며 매일 사용하는 지갑 속에 숨은 복을 모아주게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옛 인연이나 오래된 친구, 그리고 가족들과의 따뜻한 교류에서 복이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음양의 조화라 불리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조화는 서로 다른 성질이 한 몸처럼 만나 새로운 기운을 만들어내는 뜻입니다. 이번 달 용띠는 주변과 소통하고 마음을 나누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소식이나 도움받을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특별히 지나온 세월 동안 도움을 주었던 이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면 그것이 또 다른 복으로 돌아올 흐름입니다. 또한 올해 전체적인 기운인 을사년의 부드러운 나무 기운이 용띠의 용기와 추진력을 부드럽게 감싸주어 갑작스런 변화가 생겨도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는 힘을 실어줍니다. 무속적으로 전해지는 말 중에 기운을 모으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집안이나 마음속에 있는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모으는 시기임을 뜻하는데 이번 달 용띠는 바로 이런 기운이 크게 작동하는 달이니 작은 수고와 친절함, 그리고 함께 나누는 마음이 재물복으로 연결됩니다. 그 무엇보다 긍정과 희망의 마음을 잃지 않으면 무속에서 말하는 복덩이 기운이 스며들듯 들어오니 몸과 마음으로 풍요를 경험하는 달이 펼쳐질 것입니다.